Windows Eleven에서 마우스 기능 및 설정 구성. 마우스는 컴퓨터 화면에서 커서의 움직임을 제어하고 사용자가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개체를 선택하고 조작할 수 있는 handheld 장치입니다. 오른손잡이 또는 왼손잡이를 위해 마우스를 조정합니다. 윈도우에서 설정을 엽니다. 그런 다음 마우스 설정을 검색하여 엽니다. 왼쪽 버튼은 기본적으로 선택하여 끌기와 같은 기본 기능에 대해 선택됩니다. 기본 기능에 대해 오른쪽 버튼을 사용하려면 드롭다운 화살표를 클릭하고 오른쪽을 선택합니다. 또는 마우스 속성창에서 오른손잡이 또는 왼손잡이를 위해 마우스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 마우스 설정을 클릭하여 마우스 속성창을 엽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기능에는 왼쪽 버튼이 선택됩니다. 기본 기능에 대해 오른쪽 버튼을 사용하려면 확인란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컴퓨터 화면에 표시되는 마우스 포인터 또는 커서의 모양을 변경합니다. 마우스 설정에서 추가 마우스 설정을 클릭합니다. 마우스 속성 창에서 포인터 탭을 클릭합니다. 찾아보기를 클릭하여 다른 포인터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커서 폴더의 포인터 옵션 목록에서 점을 선택합니다. 열기를 클릭합니다. 새 포인터가 일반 선택 포인터로 표시됩니다. 포인터의 전체 구성표를 변경하려면 구성표 필드에서 드롭다운 화살표를 클릭하고 목록에서 새 포인터 구성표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새 포인터는 선택한 포인터 구성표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화면에서 마우스 포인터가 이동하는 속도를 조정합니다. 마우스 속성 창에서 포인터 옵션 탭을 클릭합니다.
동작 필드에서 슬라이더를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동하여 마우스 속도를 조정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항목을 선택하거나 화면의 작업과 상호작용할 때 마우스 클릭 속도를 조정합니다. 마우스 속성 창에서 버튼 탭을 클릭합니다. 두 번 클릭 속도 섹션에서 슬라이더를 클릭한 상태로 마우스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동하여 속도를 조정합니다. 슬라이더 오른쪽의 폴더를 두 번 클릭하여 조정된 속도를 테스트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마우스 클릭을 사용하여 컴퓨터의 폴더와 파일을 여는 방법을 변경합니다. 윈도우에서 파일 탐색기 옵션을 검색하여 엽니다. 항목을 다음과 같이 클릭해서 항목을 한 번만 클릭하여 선택하고 열려면 한 번 클릭해서 열기, 가리키면 선택됨 옵션을 선택합니다. 또는 항목을 한 번 클릭하여 선택하고 두 번 클릭하여 열려면 두 번 클릭해서 열기, 한 번 클릭하면 선택됨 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여 다른 언어로 제공되는 HP 비디오를 찾아보십시오. 공식 HP 지원 비디오를 확인하려면 HP 채널을 검색하십시오.